오늘은 정말 가슴 뭉클한 한 레전드의 마지막 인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
네, 바로 이 한마디, 소니가 여기에 왔습니다. 이 말이 딱 끝나자마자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이 와, 정말 말 그대로 뒤집어집니다.
때는 2025년 12월 10일인데요. 중요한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앞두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날 6만 명의 팬들이 일어선 건 경기장의 선수들 때문이 아니었습니다. 바로 집으로 돌아온 단 한 사람, 손흥민을 위해서였죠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모든 감동적인 장면이 사실 4개월 전에 했던 어떤 약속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. 이 순간이 왜 이렇게까지 특별하고 또 가슴 뭉클한지 제대로 알려면요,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. 바로 그해 8월로 말이죠.
그러니까 2025년 8월에 한국에서 프리시즌 투어를 할 때였어요. 갑자기 손흥민 선수가 LAFC로 이적한다는 발표가 난 거죠. 너무 갑작스러워서 런던에 있는 팬들한테는 뭐 제대로 된 작별 인사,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할 시간조차 없었던 겁니다. 10년 동안 팀의 주장이었는데 말이죠.
자, 보세요. 2015년 8월에 토트넘에 입단해서 2025년 8월에 갑작스럽게 떠나게 되고, 그리고 마침내 2025년 12월, 바로 오늘이죠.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시 런던으로 돌아온 겁니다. 이 타임라인 하나에 지난 10년의 모든 순간이 담겨 있는 거죠.
그때 떠나면서 이런 약속을 남겼어요. 팬들한테 꼭 감사 인사를 하러 런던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이 모든 건 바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자리였던 겁니다.
자, 그럼 그 약속이 어떻게 지켜졌는지 정말 영화 같았던 그 작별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.
경기장을 좀 보세요. 온통 WelcomeBackHomeSonny라는 문구로 가득합니다. 회색 롱코트를 입고 손흥민 선수가 잔디를 딱 밟는데 와, 그 함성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 정도였어요.
목소리가 막 떨리는 게 느껴지죠. 여러분들이 저를 잊지 않기를 바랐다. 정말 엄청난 10년이었다. 그저 감사하다. 이 말을 전하는데 수만 명의 팬들 앞에서 얼마나 만감이 교차했겠어요.
그리고 구단에서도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토트넘 하이로드에 그의 거대한 벽화를 영구적으로 남기기로 한 건데요. 여기에는 그의 시그니처인 찰칵 세리머니랑 또 그토록 염원했던 유로파리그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순간이 딱 그려져 있습니다. 이걸 본 손흥민 선수의 표정, 정말 감동한 게 역력하죠. 벽화의 주인공이 되어 감사하다. 좋은 선수이기도 했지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었다. 이 말에서 그가 이 구단과 팬들을 얼마나 아꼈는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행사의 마지막을 클럽의 또 다른 레전드 레들리 킹이 장식했습니다. 토트넘의 상징인 수탉 모양의 특별 트로피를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 건네주는데 이건 뭐랄까 한 시대의 레전드가 다음 시대의 레전드에게 바통을 넘겨주는 그런 상징적인 장면이었죠.
아니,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팬들이 그를 사랑하고 구단이 예우하는 걸까요? 그 답은 그가 지난 10년간 쌓아온 기록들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.
무려 454경기. 이게 그냥 숫자만 많은 게 아니고요. 10년 동안 거의 모든 경기에 나왔다는 뜻입니다. 부상도 있고 슬럼프도 있었겠죠? 근데 언제나 그 자리에서 팀을 위해 뛰었다는 거. 팬들한테는 이게 정말 큰 의미였을 겁니다. 우리 소니는 항상 저기 있다는 믿음 같은 거요.
그리고 173골. 구단 역사상 다섯 번째로 많은 골입니다. 이 골 하나하나에 팬들의 환호와 눈물이 다 담겨 있는 거죠. 지고 있던 경기를 뒤집었던 극장골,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터졌던 결승골, 이 모든 순간을 팬들과 함께한 겁니다.
그의 10년은 그냥 꾸준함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. 최초와 최고의 연속이었죠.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올랐고 전 세계가 감탄한 번리전 원더골로 푸스카스상도 받았고요. 그리고 마침내 주장 완장을 차고 팀에 그토록 원하던 유럽 대항전 트로피를 안겨줬습니다. 말 그대로 살아있는 전설이었던 거죠.
자, 이렇게 그의 위대한 10년을 돌아봤는데요. 이제 정말 마지막 눈물의 작별 인사를 들어볼 시간입니다.
이 마지막 한마디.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은 언제나 저의 집입니다. 여러분을 잊지 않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이걸로 끝이었죠. 이 말로써 그는 그냥 선수가 아니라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한 가족으로 남게 된 겁니다.
환호하는 팬들한테 마지막으로 손을 흔들면서 경기장을 떠났는데 눈시울이 붉어진 게 보이죠. 결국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오는 정말 구단 역사에 길이 남을 가슴 뭉클한 마지막 장면이었습니다.
손흥민 선수의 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선수와 팬 사이의 유대감이라는 게 과연 뭘까요? 단순히 골을 넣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것, 그 이상이라는 걸 보여주잖아요. 이건 충성심에 대한 이야기고, 함께 만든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고, 그리고 무엇보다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장소를 찾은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